어, 자세히 보시면은 이게 이제 사출막, 막입니다. 이게 요, 요 살짝 지, 짙은 색으로 이렇게 한 줄이 보일 겁니다. 여기 이 이 상부에서 밑으로 한 십, 십 밀리미터 정도 밑에 보시면은 요런 얇은 선 같은 게 있어요. 이게 뭐냐면 사출막인데, 사출을, 플라스틱 사출을 뜨고 나면 요, 이렇게 막 흔적이 보입니다. 이 위쪽은 빈 공간이고 이 아래쪽 잉크가 들어가기 때문에 제 어, 칼라에 숨구멍을 막을 때 글루건으로 작업하실 때는 글루건을 충분히 녹이신 후에 숨구멍 위에 놓고 톡톡톡 찍으신, 이렇게 톡톡톡 찍어 주신 다음에 어, 이제 편편하게 이렇게 펴 발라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. 이렇게 편편하게 이렇게 펴 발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 자, 카트리지에 이제 가장 높은, 높은 위치와 가장 낮은 위치에 이렇게 orifice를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여기다 L, 그 L 튜브를 이제 꽂아서 이게 이제 엘보를 장착하려면 L 튜브를 먼저 꽂아줘야 됩니다. L 튜브를 다 꽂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거든요. 자, 보세요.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해서 L 튜브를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칼라 같은 경우는 방금 검, 검정색 블랙을 작업했고요. 칼라를 작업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L 튜브를 다 꽂아주면 되겠습니다. 여기다가 엘보를 다 꽂을 거거든요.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진에 보신 대로 어, 전면에 이제 엘이디 뒤쪽에 있는 나사 하나와 이제 카세트 덮개를 이제 양쪽에 락을 누르시고 빼시면요, 전면에 또 나사가 있습니다. 여기 하나, 엘씨디, 그 엘이디 패널 뒤에 있는 나사 하나, 두 개를 빼시고 뒷면에 하나, 하나, 이렇게 총 네 개 나사를 푸시고요. 밑에 락이 두 개 있습니다. 락을 두 개를, 두 개를 제낀 상태에서 이게 얘를 다 당기시면 이렇게 빠집니다. 빠진 상태에서 밑으로 내린다는 느낌으로 이 커버를 뜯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